아. 좋은 아침! 어, 임대리 일찍 왔네?
어, 팀장님 나오셨어요?
소정 씨는?
소정 씨 아직 안 왔는데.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소정 씨, 좋은 아침.
저기 소정 씨? 소정 씨.
응? 어, 네.
다른 게 아니라 팀장님께서도 일찍 나오셨는데 지금 출근하면 어떡해요?
지금 아홉 시인데요? 저 안 늦었어요.
네, 안 늦었는데 십 분 전에 와야죠.
왜요?
업무도 미리 준비하고. 네, 그럼 좋을 것 같은데.
음, 그럼 십 분 일찍 오면 십 분 일찍 가도 돼요?
저기 소정 씨, 그 소정 씨가 사회 초년생이라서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예, 원래 회사 생활이라는 게 개인의 뭐 희생도 필요할 때도 있고 또 공동체잖아요, 저희가. 어, 저도 뭐 아홉 시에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제가 좀 일찍 나와가지고 뭐 업무 보고도 좀 하고 준비도 좀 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소정 씨 턱이 안 좋으세요?
응, 아니에요.
그리고 소정 씨, 이거 회사잖아요.
네? 네.
시대가 많이 바뀐 건 알겠는데 그래도 회사에 슬리퍼를 신고 출근하는 게 좀 그렇지 않나요?
아, 대리님도 슬리퍼 신으셨는데요?
아, 이게 저는 이게 구두 보이죠? 구두를 신고 와가지고 회사에서 갈아 신은 거예요, 슬리퍼로. 어, 소정 씨는 그냥 신고 와가지고.
근데 어차피 들어와가지고 갈아 신을 거 그냥 신고 오면 안 돼요?
네, 맞아요. 네, 소정 씨 말이 맞아요. 엠지세대라서 그런지 뭐 할 말은 다 하시네요. <laughs> 네, 그래요.
그쵸. 할 말은 하고 살아야죠.
일, 일하세요. 네.
<laughs> 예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치가 없는 거야, 뭐야, 진짜.
와, 딱딱 소리나 진짜. 오, 딱딱딱딱딱 진짜.
저 소정 씨, 우리 커피 한잔 할까?
어, 네? 아, 저 커피 있는데.
아, 먹고, 먹고 있구나. 그거 맛있어, 커피?
어, 네. 요 앞에 새로 생긴 데 아시죠? 어, 진짜 맛있더라고요. 팀장님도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어, 그렇지. 어, 사 먹어야지. 어, 고마워. 어, 사 먹어야지 뭐. 어.
저기 소정 씨, 그 팀장님이 맛있냐고 물어보는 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닐 텐데.
네? 그럼요.
소정 씨 거 사올 때 제 건 아니더라도 팀장님 거 사왔으면 좋았을 텐데.
음, 근데 돈을 안 주셨잖아요.
아니, 그거 얼마나 한다고.
아, 대리님, 실은 제가 회사 취직한 게 갑통알 때문이라.
급, 급동?
네? 갑통알이요.
갑통알이 뭐예요?
갑... 아, 진짜 말이 안 통하네. 갑자기 통장을 보니까 알바를 해야겠어서 취직한 거라고요.
갑자기 통장 왜 봐요?
와, 저 틀니 진짜 압수해야 되는데. 저 그냥 일할게요.
예, 그, 어, 일하세요. 예.
네.
아, 임대리, 우리 그 거래처 거기 약속 장소랑 시간 보내줬어?
아, 예, 그 소정 씨가 그 전달했을 겁니다. 네.
뭐요?
어저께 얘기했잖아요, 그거. 네.
얘기 안 하셨는데?
소정 씨 카톡으로 어저께 얘기했는데.
아, 대리님 여섯 시 넘어서 보내셨구나. 저 여섯 시 넘으면 원래 회사 카톡 안 보거든요.
그래서 안 보냈어요?
네.
뭔데 그러면 임대리 지금 아직 안 보낸 거야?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바로 전화 드리겠습니다.
한 시간도 안 남았어. 빨리 보내줘. 빨리 빨리.
임대리 왜 그래?
아, 그게 아니라 전화가 잘 안 걸려서.
전화가 잘 안 걸린다고? 쟤 그러면은 저기 막걸리 사다가 전화기를 막걸리에 넣었다 빼봐. 그럼 전화가 막걸리지.
<laughs> 아, 너무 재치 있으시다. <laughs> 막걸리를 넣으면 전화가 막걸리죠. <laughs> 웃어요, 웃어, 웃어.
재미가 없는데 왜 웃어요?
이런 게 다 사회생활이에요. 그냥 웃어요, 좀.
아, 못 웃어요.
<laughs> 아, 나 미치겠나. 이거 꼭 써먹겠습니다. 네. 아, 역시 최고. 네. 저기 수정 씨.
네?
아니, 뭐 미팅 건도 성공적으로 끝났고 같이 화이팅하자는 의미로 회식하자는 건데 뭐 중요한 일이에요?
음, 대리님, 그건 제 사생활이라 오픈하기 좀 그렇고 죄송합니다.
아니, 소영 씨. 원래 말을 그렇게 싸가지 없게 하나? 엠지 세대지만 너무하네. 이거 보자 보자 하니까 진짜 너무 싸가지가 없네. 여기 회사잖아요, 회사. 내가 상사고 그냥 네 하고 대답하면 되는데 뭘 그렇게 자꾸 반박을 해요. 꼬투리를 잡고. 기분이 나빠요, 지금 그렇게 싸가지 없는 말투. 존나 싸가지 없네.
대리님, 대리님, 대리님,
예, 예. 예. <laughs> 아, 예, 예, 예. 뭐 엠지 세대답게 소신발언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쁘게 봐주셔서.
아, 진짜 예쁘게 본 건 아닌데 <laughs> 자꾸 그러시네.
그러면은 오늘 회식 없는 거잖아. 오케이. 그럼 나 먼저 갈게.
아, 예. 먼저 들어가세요.
그럼 저도 이제 가보겠습니다.
예, 가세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아우, 진짜, 이. 여보세요? 야, 너 뭐해? 술이나 한잔 빨까? 아니, 뭐 회식 없어가지고. 어. 아, 씨발. 믿는 구석에 있었네. 아, 버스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야?